안녕하세요. 원더굿라이프 송시장입니다. 25년 4월 수입차 판매량 집계 결과 기존과 다른 점은 베스트 10 안에 전기차가 3차종이나 포함된 점입니다. 3, 4위를 차지한 테슬라 모델 Y와 모델 3, 그리고 7위를 차지한 BYD 아토3가 그 주인공입니다. BYD 아토3는 지역 보조금에 따라 2천만원 후반대에도 구입이 가능해 가성비 모델로 인기를 끌고 있고, 모델 Y 코드명 주니퍼의 경우 부분 변경이지만 풀 체인지급으로 변화를 주었고, 후륜구동 모델의 경우 5,299만원으로 가격까지 동결하며 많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거기에 벤츠 E클래스는 수입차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는 모델임에도 꾸준히 할인을 올려 이제는 제네시스 G80 주력 트림보다 저렴한 가격에 구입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25년 4월 수입차 판매량 TOP10 순위와 할인율까지 같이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1위부터 바로 보시죠. 수입차 판매 1위는 벤츠 E클래스입니다. 2180대가 판매되며 1위를 차지했고 전월 대비 판매량은 906대 감소했습니다. 25년식 E200 아방가르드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7,500만원이지만 벤츠 금융 이용 시 16%, 1,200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6,300만원입니다. 아방가르드는 디지털 라이트, 슈퍼 스크린 등 화려한 옵션이 몇 가지 빠지긴 하지만 6천만원대의 벤츠의 대표 모델을 소유할 수 있고 중고차 가격 방어, 즉 잔존가치까지 높은 편이라 상대적으로 경제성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수입차 판매 2위는 BMW 5 시리즈입니다. 2040대가 판매되며 2위를 차지했고 전월 대비 판매량은 8대 감소했습니다. 5 시리즈는 E클래스에 밀려 아쉽게 2위를 기록했지만 그 차이가 크진 않습니다. 25년식 530i xDrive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8,320만원이지만 9.6%, 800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7,520만원입니다. 530i는 20i와 동일한 2.0 터보 엔진을 적용하고 있지만 최고 출력 258마력, 최대 토크는 40.8kgfm로 성능을 올려 제로백 또한 2초 단축된 6.1초를 기록합니다. BMW다운 스포츠 드라이빙을 원하신다면 30i가 제격이겠죠? 성능이 우월함에도 연비는 리터당 1km 차이만 나는 점도 특징입니다. 530i 모델은 Iconic Glow도 기본 적용됩니다. 또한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리버스 어시스턴트 기능도 모두 적용되어 있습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버전인 530e도 추천드립니다. 530e의 경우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530i 대비 엔진 출력은 낮지만 모터의 힘이 더해지며 제로백은 0.2초 늦은 6.3초를 기록합니다. 또한 가장 큰 특징은 복합 연비가 리터당 15.9km로 월등히 앞서는 점입니다. 전기 모드로만 공식으로 77km 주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당한 메리트가 있는 모델입니다. 실구입가도 알아볼까요? 25년식 530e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8,810만원이지만 11.4%, 1,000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7,810만원입니다. 수입차 판매 3위는 테슬라 모델 Y입니다. 테슬라 모델 Y는 2023년 기준 전세계에서 가장 많이 판매된 차량입니다. 4월엔 804대가 판매되며 3위를 차지했고 전월 대비 판매량은 793대 증가했습니다. 현재는 부분 변경 모델인 코드명 주니퍼가 판매 중입니다. 가격은 5,299만원으로 구형과 동일하며 후륜 싱글 모터를 기반으로 제로백 5.9초, 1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는 400km입니다.
모델 Y의 경우 높은 인기로 인해 일부 대기가 발생하고 있는데 장기 렌트로 주문 시 빠른 출고는 물론 높은 잔존 가치로 합리적인 견적까지 가능합니다. 수입차 판매 4위는 테슬라 모델 3입니다. 638대가 판매되며 4위를 차지했고 전월 대비 판매량은 1706대 감소했습니다. 현재 판매되는 모델은 2024년 새롭게 등장한 페이스리프트 버전인 하이랜드입니다. 승차감이 대폭 개선되어 핵심 단점을 극복하며 높은 판매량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기어 레버를 삭제해 모니터로 조작하는 것은 물론 깜빡이 레버도 삭제하고 스티어링 휠의 버튼으로 적용시켰습니다. 다만 깜빡이 레버는 사용자 불만이 증가함에 따라 신형 모델 Y에서는 다시 레버로 적용되었습니다. 모델 3는 전월 대비 판매량이 감소했는데 테슬라의 경우 판매량 증가와 감소는 인기의 영향보단 입항 일정과 관계가 더 큰 편입니다. 모델 Y의 인기로 모델 3의 수요가 일부 감소한 측면도 있습니다. 두 모델 모두 수입 차량들이 장기 렌트 견적 시 조건에서 국산차 대비 불리했던 것과 달리 높은 잔존 가치로 인해 조건이 유리해 장기 렌트 출고도 상당히 많은 차량입니다. 테슬라 장기 렌트 문의도 1577-8319 위 번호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수입차 판매 5위는 BMW X5입니다. 598대가 판매되며 5위를 차지했고 전월 대비 판매량은 175대 증가했습니다. xDrive 502 X라인 P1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1억 3,090만원이지만 6.9% 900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1억 2,190만원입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502 모델은 유럽 시장에서 꾸준한 인기를 보이고 있고 국내에서도 인기가 올라가고 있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40i의 연비가 리터당 9.2km인 것과 달리 리터당 13.2km의 높은 연비를 자랑하고 제로백 또한 4.8초로 상당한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X5의 powertrain은 크게 4가지로 구분됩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502, 가솔린 40i, 고성능 가솔린 M60i, 디젤 30D 이렇게 크게 4가지입니다. 공간성, 드라이빙 감성, 중고차 가격 방어까지 동급 프리미엄 SUV 중 가장 뛰어나기 때문에 X5는 항상 추천드리는 모델입니다. 수입차 판매 6위는 렉서스 ES입니다. 569대가 판매되며 6위를 차지했고 전월 대비 판매량은 14대 감소했습니다. 300H 이그제큐티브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7,188만원이지만 1.4% 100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7,088만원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ES는 할인이 거의 없는 차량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높은 판매량을 기록했는데요. 수입차 판매 TOP10 모델 중 유일한 풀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적용하고 있고 잔고장이 적은 것이 장점으로 꼽힙니다. 다만 현행 모델은 2018년도에 출시되었고 full change ES가 중국에서 공개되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완전히 달라진 전면부를 비롯해 전기차 버전과 하이브리드가 공개되었고 실내의 경우도 최신 트렌드에 맞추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현재 모델을 구입한다면 이 점을 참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수입차 판매 7위는 BYD 아토3입니다. 543대가 판매되며 7위를 차지했고 전월 대비 판매량은 533대 증가했습니다. 아토3의 경우 현재 프로모션은 없지만 서울시 기준 전기차 보조금 적용 시 상급 트림인 플러스 기준 3,173만원에 구입이 가능하며 지역에 따라 2천만원 후반대에도 구입이 가능해 가성비가 뛰어난 모델입니다. 전장 4,455mm로 기아 EV3보다 소폭 큰 차체를 가지고 있고 60.48kWh의 LFP 배터리를 적용해 1회 충전 시 주행 가능 거리는 321km입니다.
일체형 버킷 시트, 파노라마 선루프, adaptive cruise control 등 대부분 안전 편의사양이 기본 적용된 점이 특징입니다. 수입차 판매 8위는 포르쉐 카이엔입니다. 536대가 판매되며 8위를 차지했고 전월 대비 판매량은 193대 증가했습니다. 포르쉐 카이엔의 경우 수입차 판매 TOP10 모델 중 평균 판매 가격이 가장 높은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전월 대비 판매량이 2배 가까이 늘어난 점이 특징입니다. 공급량 대비 수요가 많기 때문에 프로모션은 거의 없는 편이고 베이스 트림의 시작 가격은 1억 4,380만원이지만 옵션의 포르쉐답게 원하는 옵션을 선택하면 가격이 상당히 올라가는 점이 특징입니다. 현대차의 대표 모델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의 즉시 출고 차량이 있어 안내드립니다. 현재 공식 납기는 12개월이지만 선발주 물량 선택 시 일주일 내로 출고가 가능합니다. Q5나 X3의 대안으로 더 저렴한 가격으로 넓은 3열과 연비까지 갖춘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기본형에도 수입차 대비 옵션이 풍부하기 때문에 팰리세이드 장기 렌트를 추천드립니다. 합산 출력 334마력을 발휘하며 18인치 휠 기준 복합 연비는 리터당 14.1km입니다. 차량가 5,356만원, 할부금리 4.9%, 보험료 100만원 기준으로 계산 시 할부 대비 월 5만원 이상 저렴한 견적으로 구입이 가능하며 일주일 내로 출고가 가능합니다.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장기 렌트 문의도 1577-8319 위 번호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수입차 판매 9위는 벤츠 GLE입니다. 519대가 판매되며 9위를 차지했고 전월 대비 판매량은 15대 감소했습니다. GLE 450 4MATIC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1억 3,760만원이지만 11.9%, 1,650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1억 2,110만원입니다. GLE 모델은 전장 4,925mm, 전폭 2,020mm로 특히 전폭이 넓어 전면부에서 보면 압도적인 포스를 풍기는 차량입니다. 직렬 6기통 가솔린 터보 엔진을 적용해 최고 출력은 381마력을 발휘하고 2톤이 넘는 무게임에도 제로백은 5.6초입니다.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을 선호하는 고객을 위해 영상에서 보시는 쿠페 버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수입차 판매 10위는 BMW 3 시리즈입니다. 495대가 판매되며 10위를 차지했고 전월 대비 판매량은 88대가 증가했습니다. 현재는 두 번째 페이스리프트가 진행된 모델입니다. 최신 BMW 중 도로가 가장 적은 디자인으로 실제 판매량 또한 상승했습니다. 320i M 스포츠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6,100만원이지만 13.1% 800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5,300만원입니다. 어떠신가요? 수입차 판매 10위 안에 드는 모델과 차량별 할인율을 안내드렸습니다. 수입차 할인율과 재고 상황은 수시로 변경되기 때문에 원하시는 차량이 있으시다면 1577-8319 위 번호로 문의 주시면 문의 당시 재고와 최고 할인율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장기렌트 또한 다양한 특가 차량이 준비되어 있어 안내드립니다. 캐스퍼 전기차 60개월 무보증 무선납 월 37만원대, 소렌토 하이브리드 24개월 무보증 무선납 월 68만원대, 그랑콜레오스 하이브리드 48개월 무보증 무선납 월 68만원대, 투싼 하이브리드 48개월 무보증 무선납 월 55만원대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즉시 출고 차량이 준비되어 있고 상황에 맞춰 최적의 견적 상담이 가능합니다. 국산차 장기렌트 문의도 1577-8319 위 번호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원더굿라이프 송실장이었습니다.